몸을 전후 좌우로 흔들어서 긴장을 풀어주고 반듯하게 앉으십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하여 먼저 오른손을 발목 위에 올리고 왼손은 오른손바닥 위에 올립니다. 엄지손가락은 서로 마주하여 타원형을 이룹니다. 엉덩이로부터 정수리까지 반듯하되 신체 어느 부위에도 기운이 치우치지 아니하여 자연스럽습니다. 눈은 가볍게 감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길게 내쉽니다. 계속하여 심호흡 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호흡 명상하시겠습니다. 숨 한 번 내쉬고 들이쉬지 못하면 목숨을 잃게 되는데, 그렇게 소중한 목숨과 직결된 숨쉬기를 인지하면서 숨쉬는 줄을 알면서 호흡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하던 숨쉬기를 의식적으로 들이쉬면서 들숨을 온전히 느끼고 내쉬면서 날숨을 온전히 느끼는 것을 호흡 명상이라 합니다.
이 호흡 명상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권장하신 다양한 명상법 중에 하나인데, 모든 명상의 기본으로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호흡 명상을 잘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우선 몸과 마음이 안정이 되고, 안정이 되면 그 마음이 고요하고 맑고 밝아집니다. 마음이 고요하고 맑고 밝아졌다는 것은 본래의 마음, 본래 마음이라고 하는 참마음이 회복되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대개 깨달은 자 혹은 부처라 하는 것은 바로 이 고요하고 맑고 밝은 참마음을 온전히 회복한 자를 말하고, 이 참마음을 망각한 자를 범부 중생이라 합니다. 호흡명상은 망각되었던 참마음을 회복해서 부처 되게 합니다. 부처 되기 전에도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스트레칭에 좋고 화날 때 일, 이 분의 호흡 명상으로 평정을 찾게 되며, 지속해서 꾸준히 하게 되면 통찰력이 개발되어 매사 판단이 바르고 빠르고 정확해지며 업무 능력 또한 향상됩니다. 또 정서 불안한 청소년들은 얼마 하지 아니하여 안정이 되고 평생 좋은 품성을 지니게 되며 학업 성취도 또한 배가 됩니다.
온 가족이 아침 저녁으로 혹은 시시때때로 십 분 이상, 그리고 공부나 업무 시작 전 일, 이 분의 호흡명상 생활화를 권장합니다. 호흡명상의 자세는 앉거나 서거나 눕거나 걷거나 어떠한 자세로도 가능합니다만, 연꽃 자세라고 하는 지금의 이 자세가 우리 몸을 흐르고 있는 기운행과 혈액순환에 가장 도움되는 자세입니다. 가능하다면 이 연꽃 자세로 앉아서 하시고, 의자에 앉을 경우 등받이에서 등을 분리하여 반듯하게 앉아서 하십니다. 방법은 특별한 기술이나 불교 교리 이해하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단순하게, 아주 단순하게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는 것입니다. 그럼 체험하시겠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들숨을 온전히 느끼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날숨을 온전히 느낍니다. 들숨, 날숨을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느낍니다. 호흡명상 가운데서 무슨 소리가 들리거나 생각이 일어나면 그 소리나 생각을 따라가지 아니합니다.
소리나 생각 현상을 곧바로 자각하면 의식은 더 이상 그 소리나 생각에 있지 아니하고 호흡 명상으로 돌아옵니다. 어떠한 상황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온전히 들숨 날숨을 느껴야만 됩니다.
계속하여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면서 내 안에 탐냄 있음을 자각합니다. 내 안에 탐욕심을 온전히 비워버립니다. 내 안에 성냄 있음을 자각합니다. 내 안에 원망, 분노심을 온전히 비워버립니다. 내 안에 우월감 혹은 열등감, 콤플렉스 있음을 자각합니다. 내 안에 콤플렉스를 온전히 비워버립니다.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면서 내 안에 교만심, 시기 질투심, 시비 투쟁심, 거짓과 위선 등 어리석음 있음을 자각합니다. 내 안에 어리석음을 온전히 비워버립니다.
탐냄, 성냄, 어리석음을 온전히 비워버린 곳에 편안함, 진정한 행복이 있음을 자각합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을 온전히 비워버린 곳에 편안함, 진정한 행복이 있음을 자각합니다. 행복한 지금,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낍니다. 온전히 느낍니다. 다시 들숨 날숨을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느낄 줄 아는, 느낄 줄 아는, 아는 이것은 무엇인고? 느낄 줄 아는, 아는 이것은 무엇인고? 들숨 날숨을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느낄 줄 아는, 아는 이것은 무엇인고?
느낄 줄 아는 이것은 무엇인고 일상 가운데서 시시때때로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면서 느낄 줄 아는, 아는 이것은 무엇인가를 깊이 궁구해야만 됩니다. 그럼 느낄 줄 아는, 아는 이것은 무엇인고를 궁구하면서 무릎 꿇으시고 합장하십니다. 연민, 연민하는 마음, 자비심이 없다면 사람이라 할 수 없고, 사람이라면 마땅히 자비심을 써야만 됩니다. 연민의 정, 자비심이 없다면 행복할 수 없고, 행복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반드시 자비심을 확장해야만 됩니다. 이제 나를 비로소 사람이게 하고 행복의 근원이 되는 자비심을 길러주는 오 분 명상 기도 하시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우주에는 식량난으로 많은 이웃들이 극심한 굶주림의 고통 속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나의 동족, 가족, 친지가 아니더라도 그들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나의 작은 연민의 정을 보냅니다.
더 열심히 일하여 얻은 이익을 아낌없이 나누어 굶주림의 고통을 구제하되 그래도 부족하다면 이 한 몸 쌀이 되고 과일이 되고 고기가 되어서라도 결정코 굶주림의 고통을 구제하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우주에는 많은 생명들이 이런저런 질병의 고통 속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나의 동족, 가족, 친지가 아니더라도 그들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나의 작은 연민의 정을 보냅니다. 모든 생명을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사랑하여 질병의 고통을 구제하되 그래도 부족하다면 이 한 몸 약초가 되어서라도 결정코 질병의 고통을 구제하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우주에는 많은 사람들이 인종, 국가, 정치, 종교, 이념을 달리하면서 살상과 전쟁도 불사하는 극심한 갈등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나의 동족, 가족, 친지가 아니더라도 그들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나의 작은 연민의 정을 보냅니다. 모든 인류가 너와 나는 한 몸이며 자연현상계 또한 나의 살이요 피요 뼈이며 숨결임을 자각하여 공존 공영할 조화로운 삶의 방식으로 갈등에서 벗어나 자유, 평등, 평화, 행복을 구가하기를. 새벽 예불 수행 모두 마칩니다. 행복하시게 되셨습니다.
아, 일어나셔서 책 방석 정돈하십니다.